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입니다. 오늘은 플스 봄할인 라인업 교체 마지막 삼 차 영상으로 신나게 찾아왔는데요. 마지막이니만큼 조금 더 신나고 즐겁게 달려가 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오늘의 첫 번째 게임 사가 스칼렛 그레이스 진홍색 야망입니다. 이거는 저희 구독자분들 중 에드워드님께서 추천해주신 게임인데요. 혹시나 여러분들도 자신이 재밌게 한 게임들이 있으면 댓글로 의견 많이 공유해주시면 해당 게임들도 선정해서 나중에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호. 아무튼 로맨싱 사가의 계승작으로 시리즈 사상 최고의 전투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는 게임이라는 평가를 받는데요. 전략적인 요소가 상당히 많이 가미되어 있다 보니까 난이도는 상당히 높은 편이지만 그 진입장벽을 뚫고 나면 정말 최고의 재미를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진입장벽을 뚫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워서 초반에 고생들을 많이 하시기는 해요. 아 그리고 물론 트레일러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픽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아쉬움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호불호가 정말 극명하게 갈리는 게임이기도 하지만 이거 어려운 전투 시스템 적응하고 나면 최고의 알피지라는 평가를 받기도 하니까 사가 시리즈 팬분들이라면 할인 때 한번 노려보셔도 좋겠군요. 사가 스칼렛 그레이스 진홍색 야망은 사월 이십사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칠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잠깐, 최저가 동률인데 패키지판이 훨씬 더 저렴해요. 다음은 헤이즈라이트 번들입니다.
Or use them to weigh down objects and open new paths.
둘이서 당장 함께 할만한 파티게임 찾으시는 분들에게 정말로 강력히 추천드리는 번들판인데요. 파티게임의 최고가 게임 이테이크투 그리고 그와 못지않은 꿀잼을 자랑하는 어웨이아웃 두 개의 이인 전용 파티게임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Here's another example. This level is about finding Cody and May's lost attraction. They're given pieces of a magnet as a metaphor for their attraction.
아 참고로 어웨이아웃의 경우는 한국어 지원이 되지를 않는데요. 사실 눈치껏 플레이하면서 이야기 따라가는 건 어렵지가 않기에 영어 조금 할 줄 안다면 도전해보셔도 좋습니다.
Use the magnets to push and pull your way through danger.
근데 중요한 점, 이거 제가 처음에 당장 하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린다고 했는데요. 사실 이거 헤이즈라이트 번들판보다 이테이크투 그리고 어웨이아웃 따로따로 할인할 때 하나씩 구매하는 게 살짝 더 저렴하긴 합니다. 물론 게임 자체는 둘 다 재밌고 이번엔 번들판만 할인해 올라왔기에 이걸로 구매해도 괜찮지만 급하지 않다면 추후에 하나씩 하나씩 따로 구매하는 걸 더 추천드려요. 헤이즈라이트 번들은 사월 이십사일까지 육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삼천칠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다음 게임 로스트 저지먼트 심판받지 않은 기억 디럭스 에디션입니다. 저지아이즈 사신의 유언의 후속작으로 변호사를 때려친 탐정 야가미 타카유키의 두 번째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일 편보다 조금 더 재밌어진 액션이나 다양해진 컨텐츠로 사신의 유언을 재밌게 하셨다면 저지먼트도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거 구매 전에 살짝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바로 로스트 저지먼트 일반판은 씨디가 훨씬 더 저렴하기에 씨디로 일반판을 구매하시고 추가 디엘씨는 따로 할인할 때 구매해서 즐기는 게 살짝 더 저렴하긴 합니다. But 그렇다 쳐도 가격 차이가 크게 엄청나게 크진 않기에 개인적으로 정말 재밌게 했던 게임이기도 해서 이건 당장 할 거라면 그냥 디럭스판 구매하셔도 돼요. 아 물론 전작인 사신의 유언은 끝내고 넘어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로스트 저지먼트 심판받지 않은 기억은 사월 이십사일까지 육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칠천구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동률이며 일반판은 스페셜 카탈로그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 게임 리틀 나이트메어 일, 이 번들입니다. 호러 퍼즐 어드벤처 게임인 리틀 나이트메어 일, 이 편이 합쳐져 있는 번들판인데요. 사실 이거 일, 이 편 스토리가 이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합본판으로 한 번에 구매해서 Let's get it 하는 게 가장 훌륭합니다. 특히나 이거 합본판은 출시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엄청 저렴해져서 지금 구매해도 후회는 없을 거예요. 아, 참고로 리나메 일 편은 컴플리트판이라서 추가 스토리 디엘씨가 싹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편 디럭스에 포함되어 있던 아이템이랑 뭐 이런 것들은 안 들어있기는 해요. 아무튼 이 편이 프리퀄이라 이 편을 먼저 하고 일 편을 해도 좋지만 제 개인적인 추천 순서로는 일 편하고 이 편하고 다시 일 편 하는 게 스토리 이해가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리틀 나이트메어 일, 이 번들은 사월 이십사일까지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사천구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다음 게임 블러드본입니다. 소울본 최고가 게임, 최고 어려운 게임, 보스가 개 징그러운 게임, 타격감 미친 게임, 비지엠 너무너무 좋은 게임, 아무튼 그냥 정말 최고의 게임인데요. 어딘가 으스스한 야남 시가지를 돌아다니며 괴물 쉐키들 찢어 죽이는 사냥꾼의 손맛이 정말 최고인 타이틀입니다. 물론 보스전 난이도는 최상급이고 길찾기도 최상급이고 아무튼 어렵기는 오질나게 어려워요. 아 근데 참고로 블러드본은 이번에 일반판만 할인에 올라왔는데 이거는 굳이 추천드리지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추후에 디 올드 헌터스 에디션 할인에 올라오면 그걸로 구매하시길 바래요. 블러드본은 디엘씨가 정말 좋아서 올드 헌터스 에디션이 필수입니다. 중요한 점, 블러드본 일반판은 스페셜 카탈로그에도 포함되어 있는데 이거 카탈로그에서 일반판 다운받으시면 추후에 헌터스 에디션 구매가 안 될 수도 있다는 건 참고를 부탁드려요. 블러드본은 사월 이십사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게임은 보더랜드 쓰리 얼티메이트 에디션입니다. 에프피에스 게임으로 가벼운 마음으로 싸그리 다 때려 부수며 시원시원하게 게임을 즐겨나갈 수 있는 타이틀로 특히나 삼 편의 경우는 한국어 자막 그리고 더빙까지 지원해주기 때문에 조금 더 몰입감 넘치게 이야기에 녹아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얼티메이트 에디션, 여기에는 시즌 패스 일, 이 그리고 디럭스 보너스 컨텐츠 팩, 거기다가 최종 변신 등 다양한 컨텐츠가 싹 포함되었기에 확실히 제대로 할 거라면 얼티판으로 즐기는 게 더 좋습니다. 근데 그냥 가볍게 스토리만 하고 막 파고들지는 않을 거야. 이렇게 게임을 즐기는 편이라면 다음에 일반판 할인 뜨면 그때 일반판으로 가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스토리 즐기는 건 일반판이면 충분하니까요. 보더랜드 쓰리 얼티메이트 에디션은 사월 이십사일까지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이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Calls, we fight.
다음 게임 이스나인 몬스트룸 녹스입니다.
We're nothing more than puppets.
이스는 사실 봄할인 라인업 교체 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건 워낙 일반판 할인이 잘 안 올라오는 게임이기에 이십사일까지 할인 중이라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려고 들고 왔어요.
Finally go where they belong. All to prison.
발두크라는 감옥 도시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semi open world 게임으로 뭔가 중후한 매력을 내뿜는 아돌의 모험담이 펼쳐집니다.
There's no end to the secrets this city holds.
물론 최근 출시된 이스텐도 마찬가지지만 그닥 쿵 그래픽이 좋다는 느낌은 들지 않지만 이스는 그래픽 보고 하는 게임은 아니긴 하지요.
There's something here that's more powerful than anything we've seen so far.
그럼에도 여전히 뛰어난 액션감과 이스 특유의 신나는 비지엠 속에서 적들 찢어 죽이는 손맛이 뛰어나기에 할인 때라면 get it.
You will cooperate, one way or another. Cast aside your fears and give it everything you've got!
이스나인 몬스트룸 녹스는 사월 이십사일까지 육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칠천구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다음 게임은 고스트 트릭입니다. 추리 어드벤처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게임으로 고스트 트릭 원작의 에이치디 리마스터링 판인데요. 확실히 그래픽이 깔끔해졌고 해상도도 굉장히 좋아졌으며 새로운 일러스트 추가, 거기다가 조금 더 풍성해진 퍼즐 등으로 다양한 부분이 업그레이드가 되어 출시를 했습니다. 시간을 사 분 전으로 돌릴 수 있는 능력과 무엇으로든 빙의할 수 있는 두 가지 능력을 활용하면서 추리해나가는 방식이 굉장히 신선해서 꽤나 재밌게 즐길 수가 있는데요. 특히나 리마스터링판으로 출시가 되었기에 한국어까지도 완전히 깔끔하게 지원을 해주어서 조금 더 몰입감 넘치게 이야기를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은근히 이거 스토리도 괜찮아요. 그렇기에 퍼즐 추리 게임 좋아한다면 할인 때 도전을 끼린 고스트 트릭은 사월 이십사일까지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오천이백십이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인데 패키지 가격도 거의 비슷해요. 다음 게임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입니다. 플스 오픈월드 액션 알피지 최고의 게임으로 호제던에 이어서 다시 한번 에일로이가 위험한 기계놈들과 숨막히는 전투를 펼쳐나가는 게임인데요. 최고의 그래픽과 최적화로 정말 게임성 부분에서는 나무랄 데가 없지만 은근히 전투 방식이나 복잡한 스토리라인으로 인해서 초반에 재미를 못 느끼고 접어버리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 게임은 어느 정도 적응이 필요하기에 꼭 앞선 이야기인 호라이즌 제로던을 먼저 끝내고 넘어오시길 바래요. 근데 중요한 점, 이거 플스포, 플스파이브 버전 두 개가 따로 있는데 플스포 버전으로 구매하셔가지고 플스파이브 무료 업그레이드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플스파이브 본체에서는 아마 플스포 버전 검색이 안 될 터이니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 가셔가지고 찾아가지고 구매하시면 돼요. 아 근데 이거 디엘씨가 합쳐져 있는 컴플리트판도 따로 있긴 한데 그것보다도 그냥 플스포판 구매하고 디엘씨는 따로 할인 때 구매하는 게 더 저렴합니다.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플스포 버전은 사월 이십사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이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동률이며 스페셜 카탈로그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패키지 가격도 거의 비슷해요.
Mike scouting out ahead.
자, 마지막 게임 레드 데드 리뎀션 투 얼티밋 에디션입니다.
Arthur and I, we're gonna ride out, see if we can find one of them.
오픈월드 액션 어드벤처 초명작 레드데드 투의 얼티메이트판인데요.
Just for a short bit.
레드데드 투는 워낙 갓게임이고 많이 소개해드렸던 게임이지만 이번에 얼티판 구매를 해도 될지 말아야 할지 궁금해하시던 분들이 계셔서 그거 살짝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I don't see what other choice we have. Listen. Listen to me, all of you, for a moment.
개인적으로 레드데드 투는 싱글 플레이로 즐기실 거라면 일반판이면 충분합니다.
Now, we've had a bad couple of days.
물론 얼티판에 은행 강도 임무 사이드 미션이 포함되어 있고 특전 말이랑 기타 아이템들도 포함되어 있긴 한데 사실 그닥 필요가 없어요.
I loved Daisy,
그리고 또 하나, 레드데드는 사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할인하는 게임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Jenny, Sean, Mac. They may be okay.
아마 이번에 얼티밋 할인 중이면 거의 한 달 안에 일반판 할인 올라올 가능성이 높아요.
We don't know. But we lost some folks.
그렇게 급하지 않다면 조금 더 기다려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일반판이랑 얼티밋이랑 약 만원 정도 차이가 나니까요.
We need you strong.
레드데드 투 얼티밋 에디션은 사월 이십사일까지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삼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Okay.
최저가 동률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스 봄 세일 라인업 교체 마지막 삼 차 영상으로 깔끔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재밌게 했던 뭔가 숨겨진 게임들이 있다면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잘 모르는 게임들도 한 번씩 구매해서 해보고 저도 더욱 다양한 게임을 소개해드리는 기회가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신나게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센축 뼈 뿅.